어허 어허 어어어 어허 예 어허 어허 예 오비 유 오비. 죄송합니다. 갑자기 염병어를 하는 장경석씨. 안녕하십니까, 장땡입니다. 오늘 왁구가 심상치가 않은데 오늘 머리 상태가 많이 부은데. 현재 시간은 6시 6분. Let's get it. 오늘은 백수의 하루 브이로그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가보자. 예. 책 읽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연출을 준비하는 장경석씨. 오늘도 지각하는 청라대씨. 솔직히 이 부분 재미없어서 그냥 자를게요. 책을 다 읽었고요. 다음은 하루 일과를 작성할 겁니다. 갑자기 자기계발러인 척하는 장경석씨. 얘는 좀 더 큰 틀을 잡아주는 플래너, 이런 식으로. 얘는 이 하루, 오로지 하루를 정리할 수 있는 플래너, 이런 식으로. 네, 알겠고요. 일단 했다 치고 끝. 어제 영상 찍은 거 쇼폼 만들고 있습니다.
는 100만 원만 벌어도 한 달을 살 수 있습니다.
네, 개소리 쩔고요. 사장님 출근 도와드리기. 러닝할 생각에 신난 장땡씨.
네, 30km 이후에 장거리로 뛴 적이 없어서 오늘 간단하게 한 10km 뛰겠습니다.
네, 안 물어봤고요. 열심히 뛰세요.
몸 풀고 올게요. 네, 몸 다 풀었고요. Let's go.
야, 임마, 카메라 두고 가야지 임마.
너무 예쁘죠? 완전 봄이 왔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요. 일단 중요한 건 똥 마려워서 화장실 좀 갈게요. Good, 다시 달려볼게요. Let's go. 5km one 가자.
이 새끼 뭐야, 몇 기야? 받았어, 열증.
씨바.
인간 카트라이더 존. 어디 갔다 왔어 임마?
오케이, 10km one.
러닝 후 라떼 산책은 국룰.
산책을 가자.
진짜 개신났고요. 네, 저작권 이슈. 어허 어허 어어어 어허 예 어허 어허 예 오비 유 오비.
죄송합니다. 네, 이제 뭐 할 거냐? 밥을 먹을 거예요. 밥은 뭘 먹죠? 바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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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안착 포지션 잡고 바로 라면입니다.
미쳤쥬? 미쳤쥬? 먹고 싶쥬?
라면이 몸에 좋지 않냐 하는데 맛있게 먹으면은 몸에 좋습니다. 먹고 올게요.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밥 다 먹었고요. 조금만 쉴게요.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Let's go. 지금 이제 뭘 할 거냐? 청년 강사 양성 과정에서 다음 주 목요일 날 OT를 하는데 이번 주 일요일 내일까지죠? 내일까지 강의 계획서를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네, 강의 계획서 작성하고 올게요. Let's go. 지금 이제 5시인데 저희 사장님께서 집에 오셨습니다. 사장님! 네, 사장님 집에 오셨고요. 현재 시간 5시 55분입니다. 지금 뭐야? 지금 그게 뭐야? 몇 시야?
5시.
맥주 왜 먹어?
알바세요!
맞는 말이긴 하다.
한잔 할래?
맥주는 못 참지.
안주 한입 할래?
도리토스 못 참지.
도리토스 맛있다. 편집해야겠다 이제. 아우! 이제 편집해볼게요.